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 이번에 21일 챌린지 미션은요, 바로 21일 동안 휴지 물티슈 대신에 이 손수건을 쓰는 것입니다. 후! 일상생활에서 땀이 나거나 그런 뭘 흘렸을 때 저희가 휴지랑 물티슈를 엄청 쓰잖아요. 근데 그게 또 환경한테 안 좋대요. 그래서 저는 손수건을 들고 다니면서 땀도 요즘 같은 날씨에 많이 나니까 땀도 손수건으로 닦고, 손 씻을 때도 화장실에서 휴지 대신에 손수건을 써보려고 합니다. 그럼 제 이번 챌린지도 재밌게 봐주세요. 제가 지금 <clears throat> 아침에 운동을 5km를 걷고 왔는데요. 그때 영상을 담지는 못했는데 손수건을 들고 가서 계속 땀을 닦아줬거든요. 그러니까 되게 시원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.
쩐다.
예! 정말 감당하기 힘든 아이.
여기 환경 관련된 그니까.
근데 여기 인테리어 너무 예쁘다.
얘들아, 그냥 찍을 수 있는 사람 좀 찍어서 이따가 나한테 보내주라. 매일.
레전드.
응, 안 나와.
레전드. 레전드.
손을 씻었는데 손수건을 가져와서 이걸로 닦으면 될 것 같아요. 휴지 대신에 여러분도 손수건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21일 동안 휴지랑 물티슈 대신에 손수건 쓰기 챌린지는 끝이 났습니다. 사실 식당이나 카페를 가면은 휴지를 굉장히 많이 쓰게 되잖아요. 근데 그거 대신에 손수건을 쓰니까 휴지가 되게 낭비가 안 되는 것 같았고 쓰레기도 그만큼 줄어드는 게 느껴져서 저 스스로 많이 뿌듯했던 챌린지였고, 가장 좋았던 거는 운동할 때 손수건을 들고 가서 땀을 닦았던 거랑, 그리고 평상시에도 더우니까 땀이 나는데 그때마다 손수건으로 이렇게 살짝씩 닦아주면은 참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화장실, 특히 화장실에서 휴지를 뽑아서 쓰잖아요. 근데 저는 그거 대신에 손수건을 이용해서 이렇게 살짝씩 닦아주니까 아, 내가 이렇게 휴지를 아낄 수 있구나라는 게 정말 뿌듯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작년에 해외 봉사를 갔을 때 손수건을 또 유용하게 쓴 적이 있어서 꿀팁을 얘기해드리자면, 손수건을 이런 한여름 진짜 더울 때 목에다가 이렇게 차가운 물을 적셔서, 손수건을 차가운 물에 적셔서 목에다가 이렇게 두르면은 굉장히 시원해져가지고 저는 그렇게 해외 봉사 베트남에서 있을 때 그렇게 잘 살아남았거든요. 여러분들도 운동하거나 또 더울 때, 그리고 화장실, 카페, 음식점 어디서든 손수건을 들고 다니면서 휴지랑 물티슈 대신에 자원을 아끼는 마음으로 손수건 21일 챌린지를 도전해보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